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백세노하우 채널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남성분들의 말 못할 고민, 바로 전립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밤마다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시거나 소변 줄기가 시원찮아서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 또 아랫배나 허리가 뻐근해서 불편함을 느껴서 부부관계 시 약해진 성기능을 느끼시는 분들, 오늘 제 이야기에 꼭 귀 기울여 주세요. 전립선 문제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참거나 방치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부끄럽다는 이유로 병원 가기를 망설이거나 남자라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전립선 건강은 우리 삶의 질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밤잠을 설치게 하고 여행이나 외출을 부담스럽게 만들고 심지어는 부부 관계까지도 영향을 미쳐서 삶의 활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답니다. 더 걱정스러운 것은 예전에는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만의 문제라고 여겨졌던 전립선 질환이 요즘에는 젊은 분들에게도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스트레스나 좋지 않은 생활 습관 때문에 젊은 층에서도 전립선염 같은 문제가 늘고 있다고 하니 이제 전립선 건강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편안하게 지키고 잃어버렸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중요한 정보들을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전립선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왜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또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과 혹시라도 약을 써야 한다면 어떤 점들을 알아야 하는지까지 제가 오랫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얻은 경험과 지식들을 아낌없이 나눠드릴 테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남성 건강의 자존심, 전립선을 튼튼하게 지키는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다가 전립선 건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평소에 고민이 있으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질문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남성 건강의 핵심, 전립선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전립선이라는 우리 몸속 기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전립선이 우리 몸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잘 모르시거나 그저 나이가 들면 불편해지는 곳 정도로만 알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전립선은 우리 남성들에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작지만 강한 기관입니다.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기관으로 방광 바로 아래의 밤톨처럼 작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변을 볼 때 소변이 나가는 길, 즉 요도가 전립선 한가운데를 뚫고 지나갑니다. 전립선의 주요 역할은 정액의 일부를 만들어서 정자가 잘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외부의 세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면 소변 보는 일 자체가 힘들어지거나 통증이 생기면서 우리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주게 되는 겁니다. 마치 수도관이 낡아서 녹이 슬거나 이물질이 끼면 물줄기가 약해지고 잘 나오지 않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전립선에는 어떤 문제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립선 비대증입니다. 말 그대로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커지는 것을 말합니다. 밤톨만 하던 전립선이 호두알만 해지고 사과만 해지고 심하면 아기 주먹만 하게 커지기도 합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한가운데를 지나가는 요도를 꽉 조이게 되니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시원하게 소변을 보기 어려워집니다. 소변을 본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또 화장실이 가고 싶어지거나 밤에 잠을 자다가도 화장실 때문에 여러 번 깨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어떤 분들은 소변이 너무 급해서 화장실 가다가 옷에 실수를 하기도 하고 아예 소변이 나오지 않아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립선 비대증의 가장 흔한 증상들입니다. 두 번째는 전립선염입니다. 이것은 전립선에 염증이 생겨서 붓고 아픈 상태를 말합니다. 비대증과 달리 전립선염은 젊은 분들에게도 많이 나타납니다. 아랫배나 고환, 사타구니, 심하면 허리나 회음부, 앉았을 때 엉덩이 사이 부분까지 뻐근하고 콕콕 쑤시는 통증이 느껴집니다. 소변 볼 때 따끔거리거나 소변을 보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고 찝찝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피곤할 때, 아니면 오랜 시간 앉아 있을 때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성 전립선염은 오랫동안 사람을 괴롭히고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질환입니다. 세 번째는 전립선암입니다. 전립선암은 다른 암들처럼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질병이라고 불리죠. 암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야 비대증이나 전립선염과 비슷한 소변 증상이 나타나거나 심한 경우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전립선암은 뼈로 전이되는 경우가 많아서 허리나 뼈 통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피검사를 통해 미리미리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전립선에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나이입니다. 남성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50대 이후부터 전립선이 점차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만 원인은 아닙니다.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도 전립선 문제가 늘고 있는데 이는 스트레스, 운동 부족, 좋지 않은 식습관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 몸은 긴장 상태가 되고 이 긴장이 전립선 주변 근육을 뭉치게 하여 소변 보는 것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 또 몸속에 염증을 더 많이 만들어서 전립선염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 특히 택시 운전이나 사무직처럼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긴 경우 전립선에 피가 잘 통하지 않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름지고 맵고 짠 음식 위주의 식단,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는 습관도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흡연과 과도한 음주 또한 전립선에 염증을 유발하고 기능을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이처럼 전립선 문제는 단순히 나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 상태, 그리고 생활 습관이 복합적으로 얽혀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건강을 지키려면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전립선 건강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음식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예로부터 약과 음식을 같게 여겼습니다. 전립선 건강에 특히 좋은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토마토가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라이코펜이 전립선암을 예방하고 전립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그냥 드시는 것보다 기름에 살짝 익혀서 드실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니 올리브유에 볶아 드시거나 토마토 스파게티처럼 요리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마늘과 양파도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이 두 음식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항균 작용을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추도 전립선과 남성 활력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콩 종류도 좋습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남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부, 된장, 청국장 등으로 다양하게 섭취해보세요. 평소 식사하실 때 육류 위주보다는 채소와 과일, 통곡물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기름진 음식, 그리고 가공식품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이롭습니다. 충분한 물을 마셔서 소변을 잘 보고 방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두 번째는 꾸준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전립선 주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골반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운동이 좋습니다. 걷기나 가벼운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은 기본이고, 케겔 운동처럼 골반 아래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소변 조절 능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의식적으로 항문과 고환 사이를 조였다가 펴는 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하루에 50번씩 3세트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또 자전거 타기처럼 전립선에 직접적인 압박을 주는 운동은 너무 오래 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는 전립선 문제의 큰 원인이 됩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잠을 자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피로가 쌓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어 전립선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최소 7시간 이상 푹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아랫배와 하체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좌욕을 하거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반신욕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전립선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10에서 15분 정도 따뜻한 물에 앉아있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배변 습관입니다. 변비가 있으면 딱딱해진 변이 직장 부위를 압박해서 전립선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셔서 변비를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혹시 이런 생활 습관 노력만으로 부족할 때 치료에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요즘에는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있지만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전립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특히 효과를 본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많은 전립선 문제는 전립선에 노폐물이나 독소 또는 염증이 쌓이면서 시작됩니다. 이걸 깨끗하게 청소해 주지 않으면 아무리 약을 먹어도 임시방편일 뿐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마치 더러운 수도관을 약품으로만 닦으려 하지 않고 아예 찌꺼기를 밖으로 빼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오랫동안 전립선 질환으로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처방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통환이라는 한약은 전립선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 그리고 염증을 깨끗하게 몸 밖으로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변이 시원하게 나갈 수 있도록 막힌 길을 뻥 뚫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신통환을 복용하면 소변 줄기가 거짓말처럼 시원해지고 소변을 보고 나서도 개운한 느낌이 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랫동안 참아왔던 소변 문제가 해결되면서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또 전비탕이라는 한약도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전비탕은 신장과 방광의 기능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전립선이 본래 기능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소변이 잘 나오지 않거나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심한 전립선 비대증 환자분들이나 통증이 심한 전립선염 환자분들께 맞춤형으로 처방되기도 합니다. 전비탕은 남성분들의 기력을 보충하고 활력을 되찾는 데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통환과 전비탕을 함께 사용하면 전립선에 쌓인 나쁜 것들을 제거하고 약해진 기능은 튼튼하게 보강하여 전립선 질환을 근본적으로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40년 가까이 진찰을 하면서 정말 많은 전립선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중 몇 분의 놀라운 변화를 소개해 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80대 김영수 어르신은 전립선 비대증이 너무 심해져서 소변줄을 계속 차고 다니셔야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소변줄을 갈아야 하는 고통 때문에 늘 우울해하셨죠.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했지만 연세도 많으시고 다른 지병 때문에 수술이 부담스러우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저희 한의원을 찾아오셔서 신통환과 전비탕을 2달 동안 꾸준히 복용하셨습니다. 놀랍게도 2달 후 소변줄을 완전히 뺄 수 있었고 혼자서도 시원하게 소변을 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영수 어르신은 오줌줄을 뗄 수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이게 정말 기적 같네요 하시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40대 후반의 젊은 이성진 씨입니다. 이성진 씨는 만성 전립선염 때문에 아랫배와 회음부 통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는 직업이라 통증이 더욱 심했고 밤에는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온갖 약을 다 써보고 물리치료도 받아봤지만 그때뿐이었고 통증이 계속 재발해서 삶이 너무 힘들었다고 하셨죠. 저를 찾아오신 후 신통환과 전비탕을 3개월 동안 꾸준히 복용하고 생활 습관 개선에도 힘쓰셨습니다. 3개월 후 이성진 씨는 아랫배 통증이 거의 사라지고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야 살 것 같습니다. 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처럼 전립선 질환으로 고통받는 많은 분들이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삶의 희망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분들처럼 꾸준히 노력하고 올바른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질환은 전문 의료인의 진단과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전립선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부끄러워하거나 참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해보세요. 요즘에는 직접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경우 전화 상담이나 원격 진료를 통해 먼저 편안하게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 저도 많은 분들의 편의를 위해 전화 상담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전립선 건강을 위해 주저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백세노하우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남성분들의 중요한 전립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전립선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전립선암 같은 질환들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또한 평소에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습관 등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생활 습관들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약물 치료에 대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인 신통환과 전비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큰 효과를 보신 분들의 사례를 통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전립선 건강은 우리 삶의 활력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더 이상 밤마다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잠을 설치거나 소변 때문에 외출을 망설이는 일이 없도록 오늘 제가 알려드린 지혜들을 꼭 실천해보세요. 불편함이 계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요. 우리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시대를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백세노하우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주변 소중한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백세노하우 채널을 키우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